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 나침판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재로는 경기 용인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 로테캐슬 에코 1단지 아파트 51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3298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2100만원이며 개비 부동산 일반평가는 7억 9천만원 대지권 26평형에 전용면적 39평형, 분염면적은 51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카드비 70% 가격인 2차 체제가는 5억 7,470만원이며 입찰보증은 5,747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5월 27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용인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 롯데캐슬 에코 1단지 아파트 경매물건은 에버라인 어정력 생활권으로 수원신시 동측 중일초등학교와 어정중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현황입니다. 용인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기흥구, 중동, 신동백, 롯데캐슬, 에코 1단지 매물은 107동, 13층으로 대지권 26.1평형에 전용 면적 39평형, 분양 면적은 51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14년 4월 기준으로 8억 2100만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5억 7,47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5월 27일에 이차입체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인 5,747만원이 주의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동백, 롯데캐슬 에코 1단지 아파트 51평형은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7억 9천만원, 하위 평가는 7억 6천 5백만원, 상위 평가는 8억 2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5억 5천만원에서 6억 2천5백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권 하나가 살펴보면 롯데건설이 시공하여 2013년 6월에 중공된 아파트로 17개 동에 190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배 주차대수는 1.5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40층 중 13층 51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홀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보 3월 소기 중 권리는 2019년 9월 27일에 설정된 MCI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5억 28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2억 3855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 묶음명세상 조사된 임대체 관계없이 소유자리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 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을 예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시 기흥구 아파트 입찰하기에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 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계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 롯데캐슬 에코 1단지 아파트 51평형은 최근 거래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3월에 10층이 7억 5,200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하객 매물을 살펴면 신동아, 롯데캐슬, 에코 1단지 아파트 51평형의 매물 옷가는 17동 0 남동향 5층이 9억 5천만 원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현황 그리고 용시 근교 아파트 시장 분위기지잘 살펴서 투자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면 경기 용인시 기흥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4% 매각률 48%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용인시 기흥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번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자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 보호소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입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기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금번 소유자로는 법원은매각묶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자문과 황금납집판의 개인의견을 면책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금번 경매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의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 롯데캐슬 에코 1 단지 아파트 51평형 경매 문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 나치 판이 소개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